급수와 정적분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에서 B까지 이렇게 n등분한 거죠. 요 하나를 n등분했습니다. n분의 일 등분해서 요 직사각형을 쪼르륵 더하는 거죠. 그때 이 쪼르륵 더했을 때 요 n을 최대한 쪼개버리면, 최대한 쪼개버린다는 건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거죠. 얘는 뭐예요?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가로를 무한히 쪼개버리면 실제로 요렇게 생긴 요 부분에 대한 넓이가 나온다. 바로 이 부분이 정적분이다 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다시 한번요. 얘가 직사각형의 넓이, 그때 가로를 무한히 쪼개면 요렇게 낭비되는 부분 없이 실제 넓이 부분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급수와 정적분은 요런 관계에 있습니다. n까지 가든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든 n을 쪼개기 때문에 정적분이 된다, 이 얘기입니다.